잘 아는 이제 최후의 만찬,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겠다라고 하신 그러한 만찬을 이렇게 베풀기 전에 <clears throat> 먼저 이 자기가 어떻게 죽임을 당할 것인가, 바로 가룟 유다에게 이렇게 팔려가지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 유월절 만찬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먼저 하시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우리에게 다 필요하지만 누구에게 필요합니까? 누구에게 더 중요합니까? 바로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아는 사람, 또 죄를 많이 지은 사람한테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합니다. 의로운 사람, 귀한 사람, 이 높은 사람한테는 자비를 베풀어 줘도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clears throat> 예수님의 그 유월절 만찬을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이 가룟 유다의 그러한 입장에 우리가 좀 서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가룟 유다와 같이 죄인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다 의롭지 않고 우리가 다 죄를 지은 사람인데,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우리가 이것을 가룟 유다에게 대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가룟 유다를 사랑하시고 가룟 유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셔서 그가 나를 팔 것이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나와 함께 이렇게 음식에다가 또 그릇에다가 손을 넣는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clears throat> 옛날에는 양고기를 소스에 이렇게 발라서 먹었기 때문에 그릇에다가 <clears throat> 손을 넣어가지고 손으로 이 소스를 이렇게 묻혀서 고기에 이렇게 묻혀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최후의 만찬에 함께 참여하는 사람들 중에 나를 팔 자가 있을 거다라고 말하고, 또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주여 내가 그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가룟 유다가 이렇게 랍비여 하면서 또 내가 그입니까? 라고 또 묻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 바로 내가 말하였다, 너가 그 사람이다라고 아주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이야기한 것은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긍휼의 기회를 확실하게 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사실은 다른 사람 앞에서 자기 죄를, 가룟 유다의 죄를 이렇게 드러내면 가룟 유다가 갑작스럽게 그런 빛을 받으면 굉장히 이렇게 찔림을 받게 되면 사실 피해버리는 것입니다. 예, 더 멀리 가버립니다. 그래서 어쩌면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서도 바로 가룟 유다라고 예수님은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지혜롭게 이야기를 한 거죠. 너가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나와 함께 식사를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인데 가룟 유다가 물어봤을 때 내가 말하였다 이렇게 함으로써 가룟 유다는 이마 직설적으로 들렸고 다른 사람한테는 왜 저런 이야기를 했지 하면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사람으로 잘 알지 못하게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도 나름대로 이렇게 피할 길을 마련하면서 자기가 <clears throat> 예수님을 팔 것을 예수님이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게 하신 겁니다. 이럴 때 정말 가룟 유다가 회개하고 그가 예수님을 팔지 않았더라면 참 좋았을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이렇게 끝까지 죽기까지 자비를 베풀어 주신 거죠. 사실 어찌 보면 가룟 유다보다는 예수님이 먼저 돌아가셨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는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죠. 어쩌면은 예수님은 살아있는 동안에 계속해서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길을 이렇게 말했고, 또 가룟 유다 입장에서는 자기가 죽을 때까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에게 회개하도록 촉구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이야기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도 계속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양심에 계속해서 찔렸을 것입니다.
우리가 죄 지은 것에 대해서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자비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용서를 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용서를 구해도 하나님이 자비하지 않으면 용서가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하면 하나님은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자와 자비가 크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우리가 먼저 이렇게 가룟 유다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죄 지었을 때 우리는 크고 작은 죄를 우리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이렇게 짓고 있는데, 그런 우리가 자기가 죄를 이렇게 깨닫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우리도 나아가서 용서를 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할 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대표적인 한 사람이 하나의 본이 있는데 그 사람은 다윗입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하면 됩니다. 다윗은 사실은 많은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결정적으로 큰 죄를 하나 지었습니다. 그것은 밧세바라는 그러한 우리아의 아내를 그가 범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또 그 이렇게 여기 남편까지도 그가 이렇게 살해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이 밧세바를 통해서 낳을 아들이 죽게 될 것이다라고 말하고, 또 다윗의 집안에도 칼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clears throat> 이야기해서 정말로 다윗의 집안은 그 다음부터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이렇게 풍지박산이 나고 자녀들끼리 죽이고 다윗이 이렇게 왕궁을 이렇게 떠나서 도망가야 하는 그러한 상황까지도 이렇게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기 죄가 드러났을 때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네. 그것은 다윗이 이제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이제 병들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 이건 다 끝난 일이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에 대한 그 벌을 내리시니까 나는 그걸 이렇게 달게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예. 특별히 자비와 긍휼이 많은 사람한테 우리가 그런 식으로 대하면 안 됩니다. 아주 공의롭게 나를 대해 주십시오. 내가 밧세바를 범했으니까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뭐 죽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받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정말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금식하면서 이렇게 밥을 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의 이 자비를 계속해서 구했습니다. 아이가 이렇게 죽지 않게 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기를 이렇게 7일 동안이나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소원대로 살아난 것이 아니라 아이가 죽게 됐습니다. 이럴 때 다윗은 이제 다시 하나님의 전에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제 왕궁으로 이제 돌아와서 다시 이렇게 음식을 차리게 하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다윗이 아들이 죽었을 때 음식을 먹었다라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뭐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으니까 이제는 내가 받아들이겠다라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앞부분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아들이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자비를 구한 그러한 모습이 중요합니다. 예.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라는 걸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라도 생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안 바꿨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생각을 돌이켜서 용서해 주실 수 있을 만큼 큰 자비와 긍휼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7일 동안이나 자기 아들이 병들었을 때 살려달라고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정말로 믿었던 것입니다. 근데 자기가 믿었던 대로 <clears throat> 아들이 살아나지 않고 죽자 이제 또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정돈하고 이제 그동안에 이렇게 금식을 했지만 이제는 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아들이 죽었는데 어떡할 거냐. 내가 아들에게 이렇게 가는 길 외에는 아들이 다시 살아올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러면서 이제 그가 모든 걸 깨끗하게 정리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모습, 특별히 아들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자비를 구했다라는 그 모습이 하나님을 굉장히 기쁘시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이제 여기 선지자 이렇게 나단을 보내어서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너에게 앞으로 아들을 새로 줄 것이다. 밧세바를 통해서 이렇게 솔로몬이라고 이름까지 알려주고 또 다른 이름으로 여디디야라고도 이야기해 줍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사랑하셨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하나는 지혜이면서 또 하나님의 지혜의 왕으로 또 평강의 왕으로 또 하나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아들로서 이렇게 솔로몬을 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참 다윗이 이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도 마음은 그렇게 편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예. 용서해 주실 수도 있은 마음이 간절히 했는데, 그러나 그렇게 하면은 안 되고, 또 우리 인간이라는 게 자꾸 이렇게 죄에 대해서 이렇게 가볍게 볼 수 있는, 용서를 너무 쉽게 받으면 가볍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먼 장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그의 후손을 위해서 그 아들을 죽게 하셨지만, 하나님은 굉장히 인자와 자비가 많으셨기 때문에 대신 또 다른 아들을 약속하시고 그 아들을 정말로 최고의 아들로, 지혜롭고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는 아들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고, 또 이 일로 인해서 밧세바도 근심에 빠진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다윗에게 밧세바를 가서 이렇게 막 위로하라라고 말까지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하나님은 굉장히 자비와 인자가 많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고 항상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님의 공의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떨 때는 이 형벌을 우리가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좋게 여기셔서 하나님의 징벌 중에도 나중에는 더 좋은 일이 생기게 해줘가지고 이전의 이 징벌과 이전의 고통을 잊어버리게 만들어 주실 만큼 하나님께서는 또 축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으려면 우리가 징벌을 받더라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벌을 받았으니까 뭐 하나님은 나에게 자비하심이 없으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의 진노 중에 있어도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래도 자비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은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중에라도 경험하고 남은 여생에 우리가 계속해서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이렇게 가룟 유다에게 끝까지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러면 가룟 유다가 그것을 붙잡고 정말로 예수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그가 용서를 구했다면 참 정말로 가룟 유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귀하게 쓰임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일도 가룟 유다가 아닌 또 다른 방법으로 또 다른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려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가룟 유다가 그 일을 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해서 하나님 앞에 벌받고 대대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욕먹는 그런 악인이 되지는 않았을 것이고, 또 그가 이렇게 막 태어나지 않으면 좋았을 뻔한 그런 사람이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 가룟 유다를 통해서 가룟 유다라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러려면 정말로 끝까지 우리가 자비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또 다윗을 통해서 끝까지 자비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도 솔로몬이라는 귀한 아들을 통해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당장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해도 반드시 경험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이제 베푸셨는데, 만찬을 베푸시는 그런 방법이 먼저는 떡을 들어 떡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포도주를 이렇게 그 다음에 식후에 포도주를 이렇게 먹으라 하시고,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린 바 죄사함을 위한 언약의 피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길을 이렇게 먹고 마시는 걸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먹고 마시는 걸 통해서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말로써 할 수도 있고, 어떤 이렇게 글을 써가지고도 할 수 있고, 또 아니면 어떤 이 비석에다가 이렇게 새겨서라도 어떤 뭔가 언약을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거, 언약을 이렇게 남겨놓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최후의 만찬, 어쨌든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고 너희의 죄가 사함받게 될 것이다. 내가 바로 유월절 대속의 피를 흘렸던 그러한 어린 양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만찬을 통해서 보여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고 구원을 우리가 경험하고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먹는다든지 이렇게 마신다는 그러한 것은 믿지 않으면 못 먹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내 몸에 해롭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배가 고파도 먹지는 않은 것이죠. 먹을 수는 없죠. 그걸 먹고 내가 죽게 된다면, 또 그걸로 먹고 병들게 된다면 누가 먹겠습니까? 그것을 믿기 때문에 이것이 나한테 유익되고 복된 것이다라고 믿을 때 그것을 먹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면, 받아들이게 되면 내 삶에 손해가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교회 안 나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도 그것을 안 믿는 것입니다. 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즉 안 먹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놓는 그러한 이 떡과 포도주를 안 먹는 것입니다. 손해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정말로 기본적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뭐냐? 이건 아주 쉽게 표현하면 예수님은 이 떡과 같고 예수님은 포도주와 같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갖는 거예요. 우리가 떡과 포도주는 항상 먹으려고 합니다. 왜요? 내가 살아가는데 너무 필요하고 좋기 때문에. 다른 건 없어도 떡과 포도주는 먹어요. 이거는 밥이에요, 밥. 이렇게 하루에 먹어야 될 그런 이렇게 양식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참 나에게 유익되게 행하시는 분이시다. 나에게 도움이 되는 분이시다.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와주시려고 우리가 행할 수 없고 또 할 수도 없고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러한 구원의 문을 예수님을 통해서 열어주시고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행해 주신 겁니다. 대속의 피를 흘리게 해 주신 겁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도움이 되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말은 하나님은 나에게 참 좋으신 분이시다. 이거예요. 어떻게 보면 좋으신 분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치지 않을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내 것을 이렇게 뺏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마치 우리가 부모님을 생각할 때 부모님은 나에게 하나라도 좋은 걸 주시려고 하고 내 것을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다. 우리가 이것을 끝까지 믿잖아요. 어떻게든지 자기가 희생하더라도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부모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은 안 믿어도 부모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그 믿음을 끝까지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좀 힘들고 힘들어지고 어려워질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나에게 참 선을 베풀어 주시고 좋으신 분이시다. 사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 것을 이렇게 뺏어갈 일이가 뭐가 있습니까? 가져갈 것도 필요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은 풍성한 분이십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가 나의 것을 좀 가져간다, 나의 시간을 가져간다, 또 이런 생각을 하고, 또 교인들이 또 나의 시간을 뺏어간다, 또 주의 종에게 내가 뭔가 이렇게 그에게 이렇게 섬긴 걸 통해서 나의 것이 좀 이렇게 주어진다, 이런 생각들을 하면 안 됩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교회를 믿는다면, 주의 종을 믿는다면 내가 항상 그로 인해서 유익을 받고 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풍성하게 됐다. 원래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교회를 통해서 또 주의 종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이 정도까지 이렇게 살고 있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움을 안 주었으면 우리도 다 가룟 유다의 길을 가는 거고, 우리도 이렇게 고라의 자손처럼 멸망의 길로 가는 거고, 우리가 이 세상에 이렇게 짐승처럼 살다가 우리가 다 멸망했을 사람들인데 우리가 이렇게까지 살고 있는 것은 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아주 풍성하게 살지 못하는 것은 여전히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죄가 있고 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계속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훈련하시려고 우리에게 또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것이지, 결코 하나님은 우리가 잘되기를 원하시고 또 미래에 소망을 갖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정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어 더 천국에까지 들어가는 그러한 복을 얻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천국까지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그 아들까지 우리에게 은사로 주셨는데 우리에게 주지 못할 것이 하나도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참으로 좋으신 분이십니다. 예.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예. 이게 바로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고, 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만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음식을 먹고 또 포도주를 마시는 걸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러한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또 하나님의 특별히 긍휼과 자비를 지금부터 영원토록 이렇게 경험하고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은 인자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를 확증하고 보여주셨사오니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짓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끝까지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아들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아끼지 아니하고 주시니가 정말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볼 때, 교회를 바라볼 때, 주의 종을 바라볼 때 항상 은혜 가운데 있고 참으로 도우심을 받는 입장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늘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늘 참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